이어서 코로나 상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비 때문에 그 7천 명이 넘는 이재민이 발생했습니다. 이재민이 발생하면 집에 있지 못하고 독립된 공간에 다 같이 모여서 생활을 해야 되는데 이때 코로나19에 감염될 그런 우려가 높다고 합니다. 중대본에서 당부의 말을 전했습니다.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해 발생으로 인해서 이재민 임시주거시설에 대해서는 우선 코로나 예방을 위해서 늘 말씀드리는 대로 시설을 관리하시는 분들은 출입 시에 발열 확인 등 또 생활 시에도 발열 확인을 꼭 해주시고 임시주거시설 내외에 텐트나 출입문 등 손이 자주 닿는 장소에는 표면을 소독해 주시고 환기가 중요하며 불편하시겠습니다만 이재민들께서도 손 씻기, 마스크 착용, 2m 거리 등을 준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재민 여러분들 집을 잃고 집을 떠나서 힘들겠지만 코로나19에 또 추가로 감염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도 방역 예방 활동에 적극적으로 도와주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자, 오늘 코로나19 신규 확진자 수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벽 0시 기준으로 신규 확진자는 34명, 이 중 지역 발생이 23명, 해외 유입이 11명을 기록했습니다. 한동안 이 지역 발생 그 숫자가 한 자릿수까지 떨어져서 어느 정도 좀 잡히는 것 아니냐 했는데 지난 주말에 교회발 집단 감염 이후로 확진자, 지역에서 확진자 수가 다시 늘어났어요. 어떻습니까?
고양과 김포를 중심으로 해서 교회발 집단 감염이 일어나서 지금 총 67명의 확진자가 지금 발생한 상황입니다.
네.
좀 우려가 되는데요.
네.
먼저 고양 반석교회발 확진 경로를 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일단 어린이집 교사를 하고 있는 교인이 어린이집을 통해 가지고 지금 감염이 이루어지고 있는 N차 감염이 계속 발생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네.
또 한 갈래가 이게 더 사실 우려스러운 점인데 케네디 상가에서 그 교인이 이제 상인으로 있는 경우입니다.
남대문 시장 얘기하는 거죠?
남대문 시장.
네.
근데 케네디 상가에서 지금 중앙상가에서도 또 확진자가 발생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남대문 상가 안에 있는, 네, 시장 안에 있는 상가죠?
네, 여러 개 이제 상가들이 있는데요. 케네디 상가 같은 경우에는 상인이 25명밖에 없는 작은 상가이기 때문에 그거는 그나마 좀 나을 수 있는데 지금 중앙상가는 상가 동만 3개 동에 있는 그리고 상인만 500명에 달하는 굉장히 큰 상가이거든요.
네. 네. 네.
지금 중앙상가까지 만약에 거기에서 확진자가 더 발생한다고 하면 유동인구가 굉장히 많은 곳이기 때문에 확진자가 발생할 우려가 있어서 현재 남대문 시장 근처에서 코로나19 감염 이제 선별진료소를 설치를 해서 검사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또 한 곳이 기쁨 153 교회를 중심으로 한 이제 집단 감염인데요. 강남 방문 판매 업체를 통해서 기쁨 153 교회를 통해서 이제 집단 감염이 발생하는 이런 경로를 지금 밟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자, 저희들이 그 이전에도 여러 차례 뉴스를 전한 적이 있는데 종교 소모임 그곳에서 나오는 코로나19 확진자 집단 감염이 있어서 그걸 집단 규제를 했다가 이걸 풀었는데 풀어서 지금 또다시 지금 집단 감염이 지금 생겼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거 다시 묶어야 되는 것 아니야? 또 이렇게 목소리 높이는 사람도 있어요.
이미 고양시가 모든 지역 내 종교시설에 대해서 집단 금지 명령을 좀 내린 상황이고요.
네.
정규 예배 외에는 다른 소모임을 좀 금지를 하긴 했습니다.
네.
근데 지금 반석교회하고 기쁨 153 교회의 공통점이 예배를 보고 난 다음에 교인들끼리 식사를 같이 했다는 거예요.
네.
기쁨 153 교회의 경우에는 지하 1층에 위치해서 환기도 제대로 안 되는 시설이라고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런 환경에 놓여 있을 때는 집단 감염이 발생할 수 있다. 그래서 교회가 꼭 집단 제한 명령, 집합 제한 명령을 내리지 않는다 하더라도 좀 소모임은 자제해 주시는 게 현재 상태로서는 가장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종교시설에서의 소모임, 특히 식사 모임 이런 부분들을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요. 자, 부산에서도 또 집단 감염 소식이 들어왔어요.
부산도 좀 걱정스러운데요. 러시아 어선 영진 607호에서 원래 선장으로부터 시작된 감염이 지금 선원들한테까지 퍼지면서 선원 4명이 오늘 추가로 확진이 됐고요.
네. 네.
총 한 10명이 지금 확진이 된 상황입니다.
네.
또 하나의 감염 경로가 있는데 이게 지금 깜깜이 감염입니다. 50대 여성인데 접촉자 5명이 지금 확진 판정을 받았는데 서울을 다녀온 다음에 증상을 보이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이것도 역시 N차 감염이 우려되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러시아발 선박과 깜깜이 감염을 통한 또 하나의 어떤 감염 경로, 두 가지 감염 경로를 통해서 확진자가 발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저희들이 그 지난 5월에 물류센터 쿠팡을 통해서 150명 넘게 확진자가 발생했다 이런 소식을 전했었는데 여기에서 감염된 직원이 산재 인정을 받았다는 소식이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쿠팡 물류센터 확진자 중에는 처음 있는 일인데요.
네.
계약직으로 근무했던 전모 씨입니다. 5월 12일부터 근무를 했는데 회사 쪽에서 지금 코로나19가 발생한다는 사실을 알려주지 않았다 그래요.
음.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확진 판정을 받았으니까 회사 쪽에 미흡한 방역 조치로 인해서 내가 이 코로나19에 감염이 됐다. 그러면서 산재 신청을 냈는데 근로복지공단이 산재 인정을 했습니다.
음. 음.
근데 지금 좀 안타까운 것은 딸과 남편이 또 감염이 됐거든요. 근데 남편은 심정지가 와서 지금 뇌 손상을 입은 상황입니다.
음.
지금 의식불명에 빠져 있는 상황인데 지금 산재 인정 하나만으로 지금 이런 문제들을 해결할 수는 없는 상황이고요.
음. 음.
산재 인정이 됐다 하더라도 지금 본인 치료비하고 휴업급여 정도만을 지금 받을 수 있는 상황입니다.
네. 무엇보다 집단 감염이 없도록 단체 소모임이 자제돼야 될 것 같고요. 회사에서도 직원들 건강 생각해서 방역 활동에 철저히 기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김성완 시사평론가와 얘기 나눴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사사건건 마치겠습니다. 내일 오후 4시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